아, 형님, 평범한 사람이 교도소에 가면은 사람이 어떻게 변해요?
이게 사람 성격마다 좀 다른 것 같아. 죄를 처음 지은 사람은 들어가면은 교도소 내에서 매우 힘들어해. 교도소에 전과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또 그런갑다 이런 느낌으로 큰 차이가 없어 사실은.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처음 이제 갔을 때 겪는 이제 고충을 말해주면 밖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어. 입소를 하게 되면 검사를 받아. 그래서 옷에 이제 흉기나 이런 위험 약물이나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옷을 벗겨놓고 검사를 해. 그래서 사람으로서 어떤 인간 취급 이하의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이런. 그리고 단체 생활을 하잖아. 보통 6명 막 이렇게 들어가 한 방에. 그러면은 거기에서도 군대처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개인의 어떤 시간이라는 건 거의 없어. 노역을 하고 또 문제 생기면은 독방실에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운동은 물론 하루에 한 번씩 시켜주는데 운동 외에는 거기에 있어야 되니까 공포나 외로움 이런 것도 굉장히 심하거든. 그래서 규율이나 이런 걸 되게 잘 지킨다 하더라고 안에서는. 물론 자기 어떤 자격증 취득하는 그런 활동도 할 수가 있었는데 특별한 경우고 보통은 똑같은 생활을 반복하고 개인 생활이 없어. 그래서 매우 힘들어한다.